몬스터 손 잘 꼽습니다.
또 고장났다고, 씨, 또 불안으로 온다, 근데 또.
아, 근데 진짜 고장난 거 같다니까? 짜잔. 하이. 진격로 맨날 포기하는 게 적인가?
분파 쓰지 마. 혼령이. 아니야. 그냥 3작한. 아니, 뭐야. 처음에 투돌. 오케이. 처음에 투돌 쓰고, 마도 돼지 빠지면 내작한.
걔가 하나 안 잡았는데?
뒤에 잡죠?
음, 추워.
걔 좀 거리 멀어요. 예. 일로 갈게요.
네. 투돌.
저 돼지.
어,
아!
뭐야.
왠지 안 썼지?
어,
아, 돼지 날렸네.
여기 돼지.
2번.
예.
아, 나 이거, 면제 올려야 못 살아.
1번 돼지
올려줄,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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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내자 올려요?
왜 뛰었어요?
해봐.
내자 올려, 내자.
탈진. 뭐야, 아까부터.
잡았고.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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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방어 끝났어. 5번, 6번, 6번.
네.
1번 폭 들어갔어.
또 되지요.
폭이야.
자부하자.
네.
다 자부. 3번부터 가요. 피클 면제 올려.
해가?
나 젤리 잘못 먹었어.
제발. 면제, 제발.
젤리 잘못 먹었다고.
3, 3. 3번 가.
나 넉배?
너 빼.
다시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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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거리가 멀어요.
4, 3, 3, 3, 3.
이번 날.
네. 너 빼.
전부 뺏겼어.
후보 들어가서 5번.
간다.
오케이, 5번, 5번.
네. 2번 일어났어요.
5번. 마비. 오케이, 6.
이번 날.
1번 왔어.
6번 되지?
돼지.
1, 1, 1, 1, 1.
이번 날.
박쥐점사.
2번. 오케이, 아무나 까.
저도 박쥐.
아무나 까. 아무나 까, 아무나 까. 마무리 되지, 거기.
비트 먹으려나?
네, 돼요.
아, 나 못 먹어. 아, 북부도 뺏겼네?
북부는 원래 천, 여기 거.
나 이렇게 쟤네 거야.
아, 맞다, 맞다.
이번 날.
정리 안 돼?
돼야 돼.
네, 됐어요.
바꿔 있어야 돼.
네.
아, 그렇구나.
그냥 먹어.
입막해? 폭산이 줄게.
대상이 잘못됐어요.
아니, 나 한 번 더 싸워도 되겠다.
나 돼지 같은데. 치팅 마라, 이거.
아이고. 비트 먹어.
그, 확인 좀 하죠. 그거 뭐야, 시작하기 전에.
확인 좀 해라.
피클 그럼 DP 안 돼?
아, 면제돼. 뭐야.
된다고? 아까 뭐 안 된다며.
저 뒤로 빠져봐. 박진 살려야 돼.
아까 젤리가 1번 잡으했는데, 여기서?
네.
이러면 자부했다고? 그럼 내가 볼게.
어.
그럼 넌 일로 오고, 넌 일로 오고. 여기서 면제 써.
어. 아, 나 스킬 맞는다, 이거. 아, 내려.
안 되는데.
거리가 안 나와.
2번 가요, 2번.
해가?
2번. 1번, 1번, 1번. 아, 2번, 2번, 2번 위에 있네. 2번, 2번. 저 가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거리가 멀어요.
피크 내먹다.
어.
써, 써.
어, 써. 이거, 이게 멈추면 죽어.
당연히 써야지.
2번 계속 가요.
멀리 있어요.
나왔어.
공격할 수 없어요.
방방이에요. 그래.
이거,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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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고.
에.
빠진다.
다시 2번.
거리가 대상이 맞지 않아요.
오케이. 3.
거리가 멀어요. 거리가 멀어요.
1번 빠졌네. 나 다시 빠질게. 1번 빠졌거든.
5번 잘라, 5번.
공격할 수 없어요.
아,
3번 가요, 3번 뒤에 거.
어, 봉쇄 보세요.
거기 맞겠다.
공격할 수 없어요.
버리고, 뒤에 4번. 5, 6번.
한번 가요. 아, 예, 아깝다.
네. 좀 빠지자, 좀 빠지자, 이거. 이거 좀 빠져, 좀 빠져. 아이씨. 2번.
무적 내가 먹을게.
음.
에. 좀 빠지면서 가요, 빠지면서.
안 빠질 거?
빠져, 빠져, 빠져.
공격할 수 없어요.
여기까지 나오면서 가요, 여기까지. 2번 갈게요. 2번. 이번도 충이 없다. 예, 초 빠졌다. 2번 계속 가요.
공격할 수 없어요.
또 방방이에요.
저 5번, 5번 하나 봐야 된다.
내가 써. 거리가 멀어요.
5번. 5번 가요, 5번 그냥. 버리고, 2번.
대상이 멀리 있어요.
해가?
2번, 2번, 2번.
어, 그 뺏겼.
시키면 바로 캐요.
거리가 멀어요.
스킬,
대상이 멀리 있어요.
생자까지.
스킬 켜, 스킬 켜.
거리가 멀어요.
이거 버리고, 3번. 박지점사. 다 되지? 3번? 3번 가요, 3번.
해가?
공격할 수 없어요.
거기 한 명 빠져봐. 한 명 빠지고 기지, 내가 기지로 와봐.
아, 5번 빠다.
기지 쪽에 내가 폭해줄게. 한 명 빠져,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한 명 시공 봐줘. 나 자살할 테니까.
대상이 멀리 있어요.
네, 맞아요.
아, 왜 시공이요? 어디요? 뛴다, 뛴다.
애들 다 뛰어간다?
대상이 멀리 있어요.
이거.
아, 폭 쏴주실래요? 아브라?
예, 폭 쏠 거예요. 아, 이거.
네, 에.
아, 나 막고 있잖아. 한 명 빠지라고, 한 명.
에.
아니, 아브랑 가, 아브랑 가. 아브랑 가, 아브랑 가.
아브라.
아브랑 가. 아브랑.
아, 나 마비.
마비예요.
나 마비.
오케이, 1번 가자. 이제 1번 가자.
아, 뺏겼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톡 쏴줄게.
그럼 뭐.
5번.
복부 사인 줘.
얘네 뛰고 있어.
네.
어.
아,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지금 말고?
네.
네, 지금 말고요.
아니.
아, 지금 싸워, 지금 싸워.
지금. 걔들 안 들어간다, 일부러.
아브랑 반피 아니야?
이거 6번 안 들어간다?
아브랑 지뢰, 아브랑 지뢰.
6번, 6번.
아, 아브라.
아브랑 지뢰, 아브랑. 몇 파피 아브랑.
아무랑 딸피예요.
좀 잡아.
다 잡으했다.
대상이 맞지 않아요.
네.
오케이, 나도 잡아.
3번, 3번, 3번. 2번, 2번 가자.
수 없어요.
밀면 되겠다.
거기 1번 있어요?
4번 게이지 없어요.
내려오세요, 이거 그냥. 내려와.
1번 없어.
없어.
오케이.
잘못된 대상이에요.
이거 다, 때려, 때려, 때려.
5번.
아, 기지 좀
아.
기지 먹으면 끝나.
네.
먹고 있어.
어.
막아, 여기.
수고하셨어요.
그랬어요.
고생요.
오케이. <clears throat>